방금 같은 경우는 등 안 뚫리고 지르면 더 좋은 거야. 대주든 이걸로 막든. 또 밑으로 가면은 위로 돌려서 가면 돼. 이거 잘 들어가냐?
그냥 내보내면 안 될 것 같은데.
3, 2, 1, 고! 됐다, 됐다, 됐다. 오! 500 넘겨, 500 넘겨! 준비! 허리 안 다치게 조심해. 준비, 고! 아니, 야, 용수야, 친다니까. 1200.
더, 더,
300!
네. 700.
네.
더.
무릎 더 올려! 200대로만 내려가지 마! 200대로 내려가지 마! 그렇지, 좋아! 500, 400, 300, 300, 310! 그렇지! 아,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코치님이 하시는 강도를 저희한테 똑같이 시키시니까 이제 저희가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는데, 그래도 하다 보면 적응도 되고 체력전으로 갔을 때 조금 더 빛을 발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코치님이 선수 시절 때도 코치님 운동 따라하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하고 나면 도움이 되는 게 눈에 보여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버텨냈다, 뭐 하나 늘었다, 뭐 이렇게 되니까.
아, 이 정도를 하면은 소화하면은 세계대회에 나가서도 통하는 운동량이구나, 강도구나, 능력이구나, 그걸 기준 삼아가지고 운동을 시키려고는 하죠. 젊은 나이의 선수들은 웨이트를 안 해도 국가대표하고 세계대회에 나가서 우승할 수 있고, 제가 지도하는 선수들은 아무래도 체력팀 선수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웨이트는 더 중요한 것 같고, 웨이트가 잘 안 되면은 부상도 많이 당하고 웨이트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못 잡나? 40초, 40초, 20초. 준비, 출발! 집중! 호구 일자.
앞발 먼저 차주고 앞발로 뒤져 뽑고 앞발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훈련.
야, 태영아, 그냥 아대 위에 때리자. 이거 득점 나게 뽑 차봐.
세게는 안 하더라도 타이밍 맞춰가지고 득점은 뽑아야지. 여기 제대로 질러봐. 이런 게 시합 때 나오는 거라니까. 너 진짜 그거 어려 공개다 지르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알려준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연습을 해야지.
혹시 모르죠?
이렇게 차다가 이렇게 하면 그냥 밑으로 들어가면 돼. 또 밑으로 가면은 위로 돌려서 가면 돼. 이렇게 잘 들어가냐? 손이 많이 들려있으면 무릎을 밑으로 넣어. 그렇게. 근데 손이 밑으로 내려가 있으면은 얘를 돌려서 가면 돼. 그런 식으로. 그래서 차라리 손을 그냥 걸리게 해버려. 이렇게 해서 막잖아. 막혔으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넣는다는 거지. 딱 이렇게. 네가 안쪽으로 찰 걸 알고 있고서 그걸 방어하는 애들한테 이걸 득점 못 뺀다고. 다른 걸로 차가지고 뚫리게끔 만들고서 그 다음 또 차야지.
그냥 내보내면 안 될 것 같은데.
파워 있게 때리면 그냥 들어간다. 어떤 호구가 됐든. 그리고 난 안 맞으면 이기는 경기다. 대도랑 KPMP의 차이는 대도부터 말하면은 발의 면적을 더 많이 호구에 갖다 붙여야 된다. 상대를 속이는 동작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한 호구인 것 같고, KPMP는 상대를 속이는 동작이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힘으로 조금 더 세게 때리면은 들어간다. 근데 공통적인 거는 그냥 호구를 세게 때리면 들어가는 거다. 미끼 발차기 차는 건 좋아. 근데 미끼를 던졌으면은 낚아야 되는데 낚지 못하고 미끼만 던진 거야. 어? 뭔 말인지 알지? 이게 있게 뛰어야지 이제는.
그리고 겨루기 하면은 빡세대요, 애들이. 아직까지 훨씬.
방금 같은 경우는 등 안 뚫리고 지르면 더 좋은 거야. 막고 지른 거잖아. 안 맞아주면 더 좋지. 대주든 이걸로 막든.
제가 이제 같이 살 부딪히면서 겨루기 해봤을 때는 충분히 현역 때랑 똑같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경량급이고 몸이 좀 살도 찔 거고 발도 좀 느려질 거고 발도 안 올라갈 텐데 지금까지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솔직히 놀랍고 겨루기 하면서도 느껴요. 아, 좀 버겁다.
제가 좀 가지고 있던 로망이 선수들하고 같이 겨루기 하면서 지도하는 그런 지도자상을 되게 꿈꿨었는데, 근데 은퇴를 하고 나서 태권도를 쉬다가 해보니까는 너무 힘든 거예요. 전체적인 능력치로 봤을 때 고루고루 향상시키기에는 태권도가 정말 좋은 운동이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몸이 많이 망가진 게 아니어서 기회가 된다면은 계속 운동을 좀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시합 얼마 안 남았으니까는 몸 관리 좀 더 잘하고 고생했어?
과거 이제 선배님들이 IOC 선수위원이 되시면서 스포츠 행정을 하시는 부분을 보고서 아, 저런 길이 있구나라는 목표를 좀 가지고 있었었고, 되고 싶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그건 것 같아요. 대한민국 스포츠를 발전시키면서 그 속에서 태권도를 조금 더 세계화시키고 조금 더 인기 많은 스포츠로 발전시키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뭐 언어 공부도 그렇고 행정적인 부분도 처음에는 그렇게 자세하게 깊게 몰랐지만은 그래도 이런저런 기사도 많이 보고 또 주변에서 많이 도움 얻으면서 공부도 하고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